내향적인 사람들을 위한 최고의 직업 5가지 지금 바로 알아볼까요? 내향적인 성격은 조용하고 신중하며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에너지를 얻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이러한 내향적인 성향을 가진 분들에게 잘 맞는 직업들을 지금부터 추천해 드릴게요. 첫 번째, IT 및 컴퓨터 관련 직업이에요. 프로그래밍, 소프트웨어 개발, 데이터 분석, 사이버 보안 등은 혼자서 깊이 있는 작업이 가능하고 코드나 결과물 중심으로 소통하는 경우가 많아서 내향적인 사람들에게 아주 이상적이에요. 두 번째, 회계 및 금융 관련 직업이에요. 회계사는 자율성과 독립성을 가지고 일할 수 있으며 데이터 분석 및 관리에 집중할 수 있어요. 금융 자문가나 금융 분석가 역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지만 발표 기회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 작가 및 편집자예요. 글쓰기는 혼자 생각하고 집중하는 시간이 필요한 직업이죠. 다양한 분야의 작가, 편집자, 교정자는 내향적인 사람들에게 적합하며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표현하고 지식을 전달하는 데 능숙할 수 있어요. 네 번째, 연구 관련 직업이에요. 연구원은 실험, 데이터 분석, 논문 작성 등 혼자서 몰두할 수 있는 업무가 많아요. 깊이 있는 탐구를 즐기는 내향적인 사람들에게 안성맞춤이죠. 다섯 번째, 예술가입니다. 예술 창작 활동은 혼자만의 시간과 공간에서 아이디어를 발전시키고 표현하는 데 집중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의 소통이 적고 자신의 내면 세계에 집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사서, 번역가, 수의사, 감정, 노동이 적은 기술직 등도 내향적인 사람들에게 적합한 직업으로 고려될 수 있어요. 물론 직업을 선택할 때는 업무 환경, 방식, 스트레스 요인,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흥미와 적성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해요. 자신의 강점을 활용하고 편안한 업무 환경을 조성하며 필요하다면 동료들에게 자신의 성향을 설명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확보해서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내향적인 당신 자신에게 맞는 최고의 직업을 찾아서 행복한 직장 생활을 만들어 가시길 응원합니다.